이번에 기증해 주신 기록물은 우리나라 정치사의 큰 빈 공간을 메우고 새롭게 조명하는 데 큰 역할을 하리라 믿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종찬 국회의원님께서는 지난 일 년여 동안 무려 열 차례에 걸쳐서 육천오백 점이라는 방대한 양의 기록물을 우리 도서관에 기증해 주는 절차를 밟았습니다. 우리 국회 도서관에서는 이렇게 기증해 주신 기록을 결코 서고 안에 묵혀두지 않고 순차적으로 모두 디지털화해서 영원히 후세에 보존토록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이종찬 전 국회의원님께서 기증해 주신 기록물을 전시하는 자리입니다. 육천오백여 점의 방대한 정치 인생의 기록물입니다. 한국 정치의 거목이자 산 증인의 치열했던 삶과 역사입니다. 가슴 깊이 우러나오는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과거에 우리 선배님들은 이 국회가 어려, 여야가 어려울 때 어떠한 지혜로 그걸 잘 극복하셨는지 정말 그런 것들을 보고 배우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어, 앞으로 어, 정말 국회 기록 어, 보관소를 통해서 그런 기록들을 체계적으로 잘 정리하고 또 저희 후배 의원들이 그런 선배들의 경험과 교훈을 잘 어, 되살려서 우리 한국 정치를 더욱더 발전시킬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우리 이종찬 선배님 너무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저희들을 잘 어, 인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에 팔십여 년 저의 인생을 보내면서 모았던 문서들, 특히 그 가운데 정당 및 국회의원으로 활동했던 시기의 문서들을 모두 국회 도서관에 기증했습니다.
저는 현경대 의원이 개헌관계 문서들을 기증한 전례를 보고 저도 그 길을 따라가야겠다고 결심하고 이제 이번에 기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 기증물 전시 행사는 저 개인으로 무상의 영광입니다. 아마 저의 정치 생활 가운데 가장 보람 있는 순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보람과 영광을 저는 선배, 동료 그리고 후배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 도서관은 대한민국 정치사의 중심이고 모든 지식과 경험과 지혜가 여기서 나와야 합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모든 정치 자료는 여기에 있습니다. 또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저없이 갖고 있던 모든 자료를 국회 도서관에 기증해 주실 것을 이 자리를 통해서 호소드립니다.